2017학년도 6월 평가 문제입니다. 지금 이거 좀 오래된 문제 아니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구조 자체가 워낙 인기를 많이 끌었던 구조예요. 어떤 구조냐면 첫째 항이 이제 A라고 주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n번째가 뭐 3의 배수냐 3의 배수 아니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상태에서 뭐가 주어져 있어요? 15번째 항이 43이라고 주어져 있고 찾는 거네라고 돼 있으니까 역추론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 수 있거든요. 실제로 역추론해도 답이 나올 수도 있고요. 근데 그것보다도 요 구조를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. 얘 보시면 얘가 참 오묘한 구조인 게요. 이항을 살짝 한번 시켜보면 an 더하기 1 빼기 an 있죠? 얘가 마이너스 1에 n제곱 곱하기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일 때요? N이 3의 배수가 아닐 때요. 그리고 n이 3의 배수면은요, 그 이항시킨 게 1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게 요거예요. 이웃한 두 항의 차가 규칙을 가지는 곧단 상황이거든요. 그럼 이웃한 두 항의 차가 규칙을 가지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면 뭐 어쩌라고 이게 아니라 이게 조금 옛날 표현이긴 한데 개차와 같은 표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. 먼저 생각할 게 내가 뭐 n 대신에 n-1을 넣든 n 대신에 n 플러스 1을 넣든지 간에 결국엔 공통항을 만들고, 두 번째가 줬다가 뺏는 느낌으로 공통항을 삭제해주면 돼요. 자, 뭔 소리냐면 지금 여기 물결친 저 구조에다가요, 내가 n자리에다가 1 한번 넣어볼까요? 그러면 a2 빼기 a1 나오게 될 거 아니에요? 그리고 2 넣게 되면 a3 빼기 a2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? 이렇게 룰루랄라 한번 넣어보세요. 계속 넣을 수는 없죠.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면 a2가 지워져요. a3도 지워집니다. A4도 지워지겠죠. 이런 식으로 중간 애들이 다 지워지게 돼요. 지워지게 되면서 맨 마지막으로 가게 됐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몇 번 장이 나오게, 15번 장이 나오게 만들어주면 됩니다. 15번 장이 나오게 만들어주게 되면 A 15 빼기 A 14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 아니에요. 예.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나면 결국에는 이거 항상 대칭 구조 나오기 때문에 A1이 여기 남게 되고 A15가 또 이렇게 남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요거까지 남는 건 이제 좋은데, 여기까지 이제 지워지겠죠? 그러면은 이때 문제가 되는 게 이거예요. 어? 3의 배수가 아닐 때랑 3의 배수일 때 이거 어떻게 나눌 건데요? 아, 이거 개수가 정해져 있잖아요. 이거 총 몇 개예요? 총 14쌍이에요. 14개. 요 14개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n에다가 1 넣었을 때, 1 넣었을 때는 처음에는 마이너스 2 나오게 되겠죠? 그 다음에 2 넣게 되면 다시 2 나오잖아요. 그 다음에 3 넣게 되면은 그때는 1 이렇게 나오게 되죠. 이렇게 이제 반복돼서 나타나겠죠. 요런 애들이 몇 쌍 있는 거예요. 이런 애들이 14개 중에서 몇 개? 14, 요거 4 이렇게 하게 되면 3개가 4개는 12개가 처리가 되고 그 다음번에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2 더하기 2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그럼 요거 이제 지워지고 여기 지워지게 되니까 여기 얼마가 나오게 되는 거야? 이게 4 나오게 되거든요. 그럼 너무 간단해지죠. 왜? A15는 43이라고 했었고요. 거기서 A1을 뺀다고 했었으니까 그게 A잖아요. 얘가 얼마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? 이게 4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A가 얼마라는 거, 39라는 걸 이렇게 알 수 있죠. 내가 아까 이거 시리즈라고 말했었는데 이거 한번 나오고 나더니 연타로 그 교육청이랑 평가까지 걸쳐지면서 뭐 한 연타로 한 4년 동안 나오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이런 구조입니다. 이웃한 두 항의 차가 규칙을 가졌을 때 공통항을 구성하고 공통된 항을 삭제하는 그런 과정인 건데 주의해야 될 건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나오다가 평가원에서 한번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. 이 문제랑 한번 비교해 보실래요? 자, 요 문제 같은 경우에도 저 위에 있는 구조 요 식 한번 봐보시면 이항시켜서 가는 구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서 저 위에 거로 덤비면 고생도 그런 고생이 없습니다. 왜냐면 얘는 첫 번째 항을 찾아놓고 몇 번째 항들에 대한 추론이 필요해요. 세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추론이 필요하기 때문에 얘는 편하게 나열하는 게 낫습니다. 편하게 나열하는 게 낫고 저 위에 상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? 딱 하나의 항을 갖다가 문제에서 구해놓은 상태에서 그거를 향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중간이 싹 지워지면서 가는 게 편할지 모르겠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요 문제와 좀 비교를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파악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